안녕. 둘, 셋, To be sensation. 안녕하세요, SF9 로운입니다. 얼굴 가까이 대면 누나 죽는다고? 아, 죽으면 안 되지. 네, 죽지 마요. 비 와요. 어떡해. 비 오면은 제가 또 우산이 되어줄게. 서구야, 나 사역 때문에 땡땡이 했다. 오, 무단결석? 아니면 병결이야? 무단이야, 병결이야? 유급당하면 안 된다. 했습니다. 어, 바람 분다. 어, 바람 분다. 음. 바람 소리. 아, 미안해. 바람을 제가 최대한 막아볼게요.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바람을 최대한. 어, 지금 바람이 좀 잦아들었어요. 우리 팬 여러분들 댓글, 어, 바람 분다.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? 많이 했는데 저는 그 생각을 먼저 했어요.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보다 제가 준비한 만큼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시험 앞두고 있는 여러분들도 꼭 준비한 만큼 음, 뭔가 결, 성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. 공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공부를 이렇게 다들 하잖아요. 학생의 뭐, 본, 뭐 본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근데 굳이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막 열심히 한다고 성공해서 성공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뭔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들이. 너무 공부만 공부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약간 얽매이지 마세요. 커피 너무 써요. 아, 저 처음 먹었었는데 이게 점점 마시면서 약간 그 매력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쓴맛에 약간 씁쓸한 그런 어, 어른 로운. 아, 저 어른이죠. 저 어른입니다, 어른. 음. 아, 이 하트.